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뷰소닉의 빔 프로젝터 VX250 4K의 투사 화면입니다. 4K HDR 화면에 3.3m 거리에서 100인치 디스플레이를 투사하며 최대 240Hz의 초고속 주사율, 4.2ms의 초고속 input lag, 낮에도 사용 가능할 정도로 밝은 3800 ANSI 루멘의 고광량의 스펙을 가진 이 프로젝터는 게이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24만 9천원으로 동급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제가 뷰소닉에서 제품을 대여받아 사용해 봤는데요. 오늘은 이 게이밍 빔 프로젝터 VX250 4K에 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보이는 플리커 현상, 무지개 현상 등은 현재 촬영 중인 카메라의 주사율 때문입니다. 육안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으므로 참고해주세요. 먼저 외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흰색의 깔끔한 바디에 전면부 우측에 렌즈가 자리해 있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으로 수동으로 초점을 맞추고 화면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하단 뷰소닉의 로고가 보이고요. 그 아래에는 빔 프로젝터를 거치할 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나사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전원 버튼과 keystone 보정 버튼 등을 포함한 키패드들이 자리해 있습니다. 본체에서 키패드로 메뉴를 설정할 수 있지만 동봉되어서 오는 리모컨으로도 빔 프로젝터를 쉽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단자들이 자리해 있습니다. AC 파워 단자, 그리고 HDCP 2.2를 지원하는 두 개의 HDMI 2.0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RS232와 USB 포트를 지원하고 또 3.5mm의 오디오 아웃풋을 통해 외부 스피커와 연결해서 오디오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100인치의 큰 디스플레이를 얻고 싶다면 프로젝터와 스크린 사이에 3.32m의 공간을 확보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이 프로젝터는 최대 300인치까지의 크기를 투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빔프를 설치할 공간이 마땅치 않거나 방 중앙에 설치할 수 없더라도 괜찮습니다. 상하 좌우 4코너 모서리 keystone으로 정밀한 보정이 가능하고 자동 상하 keystone 보정으로 프로젝터를 어디에 설치하더라도 자동으로 화면을 정방향으로 잡아줘서 수동 keystone 조정의 불편함을 최소화했고 왜곡 없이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warping 기술을 통해 화면에 표시된 60개의 점으로 굴곡진 천정, 좁은 공간 등 다양한 공간에서 원하는 모양대로 투사가 가능합니다. 뷰소닉 VX250 4K는 정말 엄청난 게임 성능을 자랑합니다. 저는 플레이스테이션 5를 연결해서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빔 프로젝터는 UHD 4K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FHD 화면보다 정확히 4배, HD와 비교하면 9배 선명한데요. 실제로 눈으로 보면 FHD와 4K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색감 표현도 좋고 정말 생생하더라고요.
또 HDR10과 HLG를 지원해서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하고 밝은 곳은 더 선명하고 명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높은 색 재현율로 또렷한 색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프로젝터의 밝기는 3800 안시루멘으로 정말 고광량인데요. 이 정도 밝기 단위는 주변광이 있는 낮이나 실내 조명을 켜둔 상태에서도 이미지를 뚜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빔프 중에 가장 밝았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터가 게임에 최적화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주사율과 인풋 지연 시간 때문입니다. FHD에서 최대 240Hz까지 지원된다고 합니다. 1초당 240장의 이미지가 출력되는 것이니 정말 엄청나게 부드러운 경험이 가능하겠네요. 그렇지만 현재 9세대 콘솔에서 구동되는 게임들은 현실적으로는 4K 60Hz가 최상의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세팅으로 플레이해봤는데 잔상 없이 엄청 부드럽게 플레이되었습니다. 영상은 30프레임으로 편집되었기 때문에 현재 영상으로 보는 것과 실제 보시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60Hz로도 이렇게 부드러운 경험이 가능한데 240Hz를 지원하는 게임을 플레이한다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게이머들에겐 찰나의 순간이 승패를 가르기도 하지요. 게임 플레이 시 키보드, 마우스 혹은 게임패드의 인풋 지연 시간이 4.2ms로 굉장히 낮은데요. 0.0042초가 걸린다는 것이니 가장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에는 전혀 인풋 렉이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쾌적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게임 이외에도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미디어를 시청하는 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별도로 OS를 제공하고 있지는 않지만 크롬캐스트 같은 dongle을 HDMI 단자에 연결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디스니 플러스 등 다양한 OTT 앱을 TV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는 10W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외부 오디오를 따로 연결하지 않아도 문제없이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To face your fears and fantasies in dreams and nightmares that I create.
슈퍼 에코 플러스 기술을 적용해서 램프 수명은 2만 시간 지속됩니다. 하루에 4시간씩 사용한다면 13년 넘게 사용 가능합니다. 명암비도 2만 대 1로 굉장히 높아 생생한 명암 차이와 선명도를 자랑합니다. 소음은 일반 모드의 경우 31dB, 에코 모드의 경우 27dB로 조용한 편이고요. 게임 플레이 시에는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4K HDR에 3800 안시루멘, 4.2ms의 초고속 인풋 lag, 최대 240Hz의 주사율에 뷰소닉 VX240 4K 오늘 리뷰해봤는데요. 정말 선명하고 게임 플레이도 부드러운데 가격도 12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으니 게이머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